자, 이제 어둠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둠이 내리자마자 바로 등화를 밝히죠. 만천의 신조, 어두워지기 전에 이곳에 등화가 있다는 것을 곤충한테 알리자. 하하하하. 그래서 등화를 켰습니다. 근데 이 핸드폰 카메라가 약간 좀 어두운 것을 표현을 못하는군요. 완전히 지금 대낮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둠이 찾아들었습니다. 자, 이월 한림원 원정단 첫째 날 등화 시작합니다. 우후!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저녁 매미가 옵니다. <laughs> 매미 잡겠다고 지금 출동했습니다. 으흐. 자, 첫 번째 곤충은 과연 무엇이 될까요? 기대 기대. 첫 번째 곤충은 뭐야 이거? 우리나라 그 등올로 풍뎅이 비슷하네 진짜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에헤이, 나라 나라 나라. <laughs> 자, 첫 번째는 등올로 풍뎅이 같은 풍뎅이.
나 완전
물론 등올로는 아닙니다. 과실파리.
이름이 뭐예요?
음, 과실파리.
마시팔이요?
과실, 과실.
가시.
과실파리. 어, 요거 예쁜데?
이름을 바로 지어볼게요.
이야.
노란 저쪽으로 왔어?
어, 요건 또 뭐지? 음, 재밌네. 일단 나방이 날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쁘네. 요건 또 다른 놈이네. 새카만 놈이네. 우리나라 등올로 풍뎅이의 블랙형 뭐 이런 건가? 음흠. 만남의 광장도 만들어 놓고, 음, 곤충만 오면 되는데, 이히, 오겠지. 예쁘다. 와, 오, 너무 예쁜데?
어? 우와, 이거는 내가 우와, 오.
이야, 이야, 야, 야. 이건 꽃사마귀, 이게 게마투스 아니지?
우와, 아빠 일로 와봐. 오, 너무 귀엽다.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생긴 게, 색감이, 이야.
진짜 엄청 예쁜 사막이 날랐어.
그렇지, 이런 게 와야지, 등화는. 이야, 너무 예쁘다.
멋있어.
아, 알키데스는 여기 살지 않습니다.
알키데스, 알키데스. 그건 뭐예요, 얘는?
예, 어, 놔둬봐, 놔둬봐, 놔둬봐.
진짜 알키데스 비슷한데.
아, 놔둬봐, 놔둬봐. 이 녀석은 바로 한림원 특산이죠.
뭐예요?
유리세팔루스.
이야, 도르코스 유리세팔루스.
네.
와, 약간 장치입니다.
음.
알키데스와 유리세팔루스 차이? 턱 밑에 털이 있으면 유리세팔루스, 없으면 알키데스.
이빨이 약간 조금. 아, 네.
아하. 아.
아침부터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어, 오, 요거 되게 웃기네.
아, 너무 초점이 안 나.
야, 근데 이게 나오질 않네. <laughs> 번데기, 나비 번데기.
너무 방금 된 애 같아요.
이야, 재밌네. 음, 요 사마귀 또 왔네. 아이고, 진짜로 귀여운 사마귀. 이야, 너무 귀엽다, 이 녀석. 오호, 까딱까딱 사마귀. 오, 기대온 장치. 이야.
기대온.
뿔이 엄청 길어, 위에 뿔이.
<laughs>
오.
우리나라는 좀 위에 뿔이 짧은데.
이게 어떻게 생긴 게 헤라클레스처럼 생겼기 때문에 생긴
네. 어? 헤라클레스 쪽이에요?
아니, 아니.
모습이.
그건 아니에요.
<laughs>
이거 장수풍뎅이 가까워요, 그냥.
아니 진짜 바보들만 오나 봐.
이야.
힘이 힘이
<laughs> 기훈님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한번.
네.
예.
뒤집어만 주세요. 뒤집어만.
우와.
와.
와. 멋있게 생겼다.
우와, 멋있지?
우와, 다들 색이 약간 자색이네요.
와.
예, 그러니까 나온 지 얼마 안 된.
오.
예, 예.
이야. 이쁘다. 아니, 위에 뿔 저렇게 처음 본다, 이거.
신생개체.
이야.
이야, 기대온 장수풍뎅이 곧.
우리나라 거랑 완전 달라.
아, 너무 예쁘다. 자나방. 우와.
이제 갑충이 날라오기 시작하네요.
어, 이 녀석도 역시 유리세팔루스. 이야, 수컷. 이야, 여기 한림문산에는 유리세팔루스 개체수가 좀 되죠.
왜 포카누스만 안 입히는 진짜.
올 것 같은데?
와하.
아,
역시 등화는 나방이죠.
꼬리가
다른 종이야? 얘는, 아, 얘는
와, 이거 예쁘다. 와.
바닥에 털 달렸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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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호호호호호호, 예쁘네.
감싸면.
멋진 나방들.
아, 진짜 귀엽게 생겼다, 너무.
이야, 최고다.
확실히 그,
진짜 예술이네. 이야, 자나방.
싸우진 않네.
오, 오,
그 장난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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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 오.
아, 동영상, 동영상, 빨리, 빨리, 빨리.
이야, 색감 뭐, 음, 최고, 최고.
여기도가 엄청 넓어. 뭐야?
이야, 와, 이건 진짜 크다.
두 마리나 두 마리 나왔어요. 대박이네. 네. 벌레를 불러들이네.
유리세팔루스. 오, 저건 칠십 넘겠는데?
엄청 커요. 어, 얘는 좀 작은데
와.
이야, 저건 진짜 칠십 넘는다.
얘는 어, 이거는 진짜 너무 멋있다.
와, 어, 날개도 수납 못했네 아직.
한번 물려볼까 한번?
아이 왜 그러지? 얘는 기대온이랑 해볼만한데?
와하.
아, 근데 기대온이 질 것 같은데 얘는?
<laughs>
얘는 알아서 점점 숨기는 거예요, 날개?
날개가
멋있다.
나 이거 안, 안
유리세팔루스.
날개 좀 숨겨줘야.
바구미.
바구니요?
음, 에이고, 못생겼다. 반날개. 음, 반날개.
야, 더듬이 봐라 이거. 더듬이 봐라 이거.
이게, 이게, 이 날개가 이상한 것 같아.
음흠. 음, 여왕개미 종류 같은데.
어, 사막, 야, 얘도 예쁘다.
음흠. 이놈은 큰 놈이네.
얘 봐봐, 봐봐. 아닌가?
음흠. 이야, 이거 멋있다. 이야, 그렇지. 우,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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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코카서스. 이야, 코카서스 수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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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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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역시 한림을 하면은 코카서스 키론 원명아종이죠. 이야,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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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역시 코카서스. 와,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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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나무에는 작은 잎벌레가 붙어 있고요. 음흠. 전부 다 옹기종기 코카서스를 구경하고 있고요. 오호. 아, 기대원 소형 레드기어가 날라왔습니다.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어? 또 날라왔어? 이야, 오늘 기대원 많이 날라오네.
귀여워.
우후.
날개 좀 넣어주세요.
나 얘 키우고 싶다.
이야, 너무 귀여워. 요번엔 중각.
얘, 야, 얘는 여기다 숨겨줘야겠다.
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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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각.
여기 들어가 있어.
아, 이거 비가 오는데도 오네.
우후. 우, 말벌, 위험해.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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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말벌, 말벌, 말벌.
아, 나 진짜 무서워. 아, 뭐 얘 좀 접었는데?
맵시벌. 맵시벌. 아, 예쁘네. 날렵하게 생겼네, 맵시벌이. 이야.
이게 매미 날라왔어요.
와, 이야, 크다.
매미 엄청 크네.
커요.
오, 많이 큰데?
음,
이야, 이게 아까 그 울던 그 맵인가?
음, 음.
소리가 약간 그런 느낌.
오, 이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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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엠엠이 좀 큰 버전인데, 그치?
아, 은이다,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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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 우, 이야, 골드티.
얘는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이거? 회전근개 파열.
아, 진짜 나방 예쁘다. 음, 음, 꽃술 제주나방. 우리나라 거하고 아주 유사하죠?
그 랜턴 너무 야, 너무
우리나라
까딱, 까딱,
세, 너무 세, 너무 세.
네.
까딱, 까딱.
왜, 왜? 네.
어허, 이야.
와, 신기하다.
역시 나라도 있네. 꽃술 제주나방.
와, 진짜 이쁘게 생겼다.
살짝 건들면 까딱 까딱 <laughs> 까딱 까딱.
어. 약간 꼬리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마- 나방 같은 느낌은 아니고 약간 사마귀 같은 느낌이야.
음, 사슴벌레하고 장수풍뎅이가 너무 많이 날라와서 만남의 광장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 단으로. 음흠.
자, 여기서 일 부 마치고 이 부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자, 날씨가 좀 안 좋지만 그래도 날라올 건 날라옵니다. 이 부에서 시작합니다. 이곳은 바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할리문산입니다. 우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